나는 평소에 후배분들 만나면 최대한 나도 얘기를 들어주려고 그래.
아, 그렇지. 어.
그래야 처음엔 좀 어색해도 음. 어느 순간 얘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
형은 막 후배들 만나면 명언 막 얘기 많이 하잖아.
아, 절대. 그건 옛날 얘기고 이제는 안 해.
아니, 명언 많이 하잖아요. 막.
이런 논란들이 그저 귀는 닫지 않되 그들의 거를 수- 수용할 것만, 좋은 것만 보고 제가 음악을 만들면 분명히 알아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어. 그런 생각을.
아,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진짜 이걸 하나 보여주고 싶네.
네.
이게 내가 연예인 생활을 하면서 내가 힘들 때 나를 지켜주는 말이에요.
네. <clears throat> 네. 어, 정말요?
아, 이거를 그냥 한 번만 봤으면 좋겠어.
네. 내 운명은 내 손 안에 있는 것이지 다른 사람의 입에 달린 것이 아니다.
음, 어, 이거 그 프로필 사진?
네, 맞습니다.
어, 맞아, 맞아.
프로필 사진.
네.
항상 고맙다고 생각하면 잘 이겨낼 거야.
네, 알겠습니다.
힘든 일들도.